부탁할게. 만 원 줄 테니까 우리 창근이 형 좀 부탁한다.
신조어 문제에 엉망진창 못, 못 맞추는 박창근 씨. 게임하다 이런 모습 처음이야. 꼼수도 부리고 투덜투덜하는 박창근 씨의 모습입니다. 모두 제일 마지막까지 남을 줄 알았지만 제작진이 거의 답을 주다시피 해서 추위를 피해 차로 올 수 있었던 모습. 어머니가 나오셔서 아들이 젊은 사람들 속에서 얼마나 쑥스러워할지 걱정하시는데요. 그냥 되게 웃기고 잘 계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 난 웃고 싶다 하시면 이 영상 풀 시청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빨리.
우리 우리 가수들의 컨디션도 중요하거든요.
우린 여기 지금 병약한 사람이 있어.
그래, 그러면 우리
이 차도 괜찮구만 뭐. 물도 좀 먹고. 아우, 추운데. 아, 쉬말이야.
부탁할게. 만 원 줄 테니까 우리 창근이 형 좀 부탁한다.
빨리 가자. 가자.
아, 진짜?
가요. 오케이.
어, 아니요. 근데 어, 제대로 제대로.
여러분 먹는 거는 뭐 좋아하세요?
아, 한 번 먹을 때 약간 다양한 거를 이렇게 요즘 먹는 시간이 왜 우리가 많지 않잖아. 그래서 먹을 수 있는 어떤 뷔페는 또 너무 과하고 뭐 이런 왜 이렇게 만약에 뭐 김치찌개 하면 김치찌개로만 배가 탁 다 부르기가
비빔밥 뭐 이런 거죠, 형님.
아니 비빔밥은 너무 먹어서 좀 질리고 뭔가 억울하고 약간
아,
아, 그렇죠.
아쉽고 막
이렇게 지금 정말 죄송한데 꾹꾹 참고 있어요. 뭐, 뭐 좋아하세요?
이걸 딱 집기가 아 그게 일생 동안 그게 잖아.
아, 오빠 거 먹으러 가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좋아하는 거 하나씩만 되는 게 그렇게 어려워요.
너무 맛있다. 와, 맛있어. 몸보신. 와. 자, 이게 몸보신이라 생각해야 돼.
개인이 개인이? 개인이. 아, 큰일 났네. 큰일 났네.
퀴즈 팀이니까.
아, 큰일 났네.
언니 진짜 네네.
아, 진짜 동안이시다.
아니 진짜 어, 되게 음.
그런 게 아니야. 하고 오셨네요. 야, 내가 이렇게 젊은 엄마들을 첩에 있으니까 쑥스러워가 안 나올라요. 본인은 얼마, 얼마나 그렇겠어. 그래, 내가 그걸 이해한다.
혼란스러운 그런 멤버들도 있습니다.
와, 오늘 집에 갈 수 있나 내가 진짜?
드리겠습니다. 아니,
나 이거 진짜 레, 레, 매, 추, 정매추, 매, 죽.
네. 매, 정, 매주할 때 매, 매, 추,
이 점쟁이 매번 어? 추하해 진짜. 에이.
점쟁이가 나왔다고요?
정매추. 어? 진짜 태어나가지고 이런 걸 처음 들어보는 건데.
점심 메뉴 추가요! 와. 땡! 어? 추가래. 땡!
아.
메뉴 추천!
아.
십 대, 십 대, 십 대!
집중, 집중!
이런 거 처음 들어봤어.
아이, 태.
는 태.
태대전, 태대전! 태대전 빠른 태대전환!
빠른 태세 전환! 빠른 태세 전환! 오케이! 태세 전환! 태세 전환! 어, 추워.
어, 맞췄어요?
맞, 맞추셨어요?
어.
아니, 그럼 맞췄지. 오빠 좀 걱정했는데, 오빠.
야, 뭐였어요? 뭐야, 문제 뭐였어요?
줄 알았는데.
왜 이렇게 젊은 친구들이 말이야. 아, 이 녀석들 이거.
아니면 전화를 하라 그럴까? 전화해서 좀 우리가.
장난 아니야, 꼼수가. 꼼수 장난 아니야, 꼼수. 장...
오빠.
와.
예능에도 있잖아요. 상도덕이 있는데요.
아니, 진짜 그냥. 아, 맞아. 상도가 있지. 몰라가지고, 몰라가지고. 아.